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음, 앞에 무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예, 드렸습니다. 그 무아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다가 음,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깨달음을 음, 깨달음은 마지막 목표가 어, 무아입니다. 깨달음의 목표가 무아인데, 이 무아가 어, 부처님이 깨달은 그 무아를 얘기하는 겁니다. 무아를 깨닫게 되면 음, 그 무아에는 시시비비가 없는 자리라 그랬습니다. 제가 부처도 없고 중생도 없고 음, 좋다 나쁘다도 없는 자리가 무아인데, 그 자리를 깨달아서 그 자리를 봐야 됩니다. 본다는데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마음으로 보면 그 자리는 깨달아서 알게 되면 그 자리를 항시 보는 겁니다. 그냥 지식으로 그 자리를 알면 얼마 지나지를 않아서 잊어버려요. 근데 깨달아서 아는 건 음, 잊어버리질 않습니다. 항상 눈앞에 예, 그 깨달음을 보고 있는 겁니다. 깨달음을 보고 있는데, 어, 그런데 깨달음이 도대체 뭔데, 어, 부처가 그 자리를 알면 해탈로 하고 죽음에서도 걸리지 않고 살아가는데도 걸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걸 해탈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서 어, 그 자리가 해탈이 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공부를 각자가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예, 자기 내면의 에너지가 차면 그 깨달음을 증득을 할 수 있습니다. 증득을 하게 되면 그 자리는 아까 제가 시시비비가 없는 자리라 그랬죠.
비유로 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 자리에는 예, 나지도 않고 나지도 않으면 죽음도 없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비유로 해서 얘기를 하자면 예, 쉽게 말하면 공입니다. 공. 공인데 빈 공이 아니고 어, 그 자리를 깨달아서 알게 되면 그 자리를 항상 보게 되는데, 그냥 표현을 해서 공이라고 제가 그냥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공은 음, 거기에 우리 눈앞에 먼 우주를 한번 본다고 칩시다. 그 하늘 우주에는 어, 거기는 부처도 없고 중생도 없고 좋다 나쁘다도 없고 모든 집착도 없고 모든 게 없는 자리입니다. 하늘에 좋다 나쁘다가 있습니까? 하늘에 중생과 부처가 있습니까? 태어나는 게 있고 죽는 게 있습니까? 거기는 하늘에는 맞다 안 맞다도 없습니다. 그렇듯이 제가 비유를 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그 자리를 정득을 하면 음, 도무지 맞다 안 맞다, 부처다 중생이다가 전혀 없는 자리입니다. 없는 자리라서 그 자리를 보게 되면 우리는 평소에 태어나서부터 지식과 상식과 집착과 욕심으로 꽉 찼는데, 그냥은 그 이때까지 배워온 게 내려놓아지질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자리를 알게 되면 음, 저절로 비우게 돼요. 아, 그 무아에는 죽고 사는 게 없네. 나하고 죽는 게 없네. 이걸 알면 죽는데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 다음 상이 없습니다. 상. 상이 뭡니까? 우리 얼굴 보는 것도 상이고, 집도 상이고, 좋다 나쁘다도 상이고, 맞다 안 맞다도 상이고, 다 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식과 욕심과 집착으로 모든 걸 해가 나왔기 때문에 그것밖에 모릅니다. 그게 다 맞는 줄 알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는 비유로 해서 보자면 저 하늘에 맞다 안 맞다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맞다 안 맞다를 안 하게 돼요. 그럼 상대가 내 마음에 든다 안 든다를 음, 그냥은 안 되는데 이 자리를 알면 그 본성 깨달음 무아에는 맞다 안 맞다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알게 돼요. 아, 무아에는 맞다 안 맞다가 없구나. 그래서 아, 맞다 안 맞다를 안 하게 돼요. 그럼 상대가 무슨 말을 해도 그냥 그거를 그냥 수용을 합니다. 시시비비를 안 합니다. 그러면 일상에서 걸리질 않는데, 아니 그게 그렇게 돼? 그냥은 안 됩니다. 공부를 하다가 그 자리를 봐야 됩니다. 보면 시키질 않아도 누가 저절로 내려놓게 돼요. 그 맞다 안 맞다가 없는 자리인 줄 스스로 알기 때문에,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걸 내려놓는 겁니다. 그냥 지식으로 들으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안 되고 본인이 노력을 해도 안 됩니다. 그거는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누가 아 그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무아에는 그게 없는데 그걸 내려놓게 돼, 내려놓으면 되는 거야 하면 절, 그래도 절대 못 내려놓습니다. 내가 직접 보질 않기 때문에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그러고 무아가 뭡니까? 무아는 너도 없고 나도 없는 자리입니다. 내가 여 엄연히 있는데 왜 없다 그래? 눈앞에도 다른 사람도 보이고 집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강도 보이고 다 보이는데 어째서 없다 그러는 거야? 말도 되던 소리를 하고 있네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만 무아가 뭐냐면 무아가 이 마음의 지혜로 탁 보는 겁니다. 보기 때문에 예, 알게 되는 거예요. 그냥 누가 좋은 얘기라고 아만 좋은 소리를 해도 그때 들을 때만 알아듣지 지나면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지식과 아, 깨달음은 다른 겁니다. 그리고 그 아까 제가 무아를 말씀을 드렸는데 무아는 내가 없다 그랬죠. 니도 없고 내도 없는 자리를 있는데 왜 없다 그래. 그래서 깨달아서 알면 내 눈앞에 눈앞에 보이는 이 모든 게 없는 게 아니고 눈앞에 내 마음에서 깨달아서 그 자리를 마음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마음으로. 아, 내가 알고 보니 내가 없는 자리가 있네. 태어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자리가 내 내면에 내가 알고 있네 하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합니다. 그냥 눈앞에 보이는데 왜 없냐 그러지만 깨달아서 그 없는 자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네 몸은 있지만 그 자리를 내가 마음으로 깨달아서 마음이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게 되면 몸과 마음이 저절로 바뀝니다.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다는 걸 흔히 그 무아를 보면, 아, 정말 이 마음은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구나. 나지 않으면 죽는 게 없죠. 근데 태어나면 반드시 소멸합니다. 모든 건 그래요. 이 우주가 다 찰나로 소멸하고 있어요. 찰나 생, 찰나로 인연에 의해서 들어오고 찰나로 소멸합니다. 제가 앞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찰나로 생하고 찰나로 소멸합니다. 찰나로 생, 현재는 찰나로 과거가 됩니다. 과거가 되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들 있다고 생각으로 갖고 올 뿐입니다. 여러분, 찰나도 다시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우리는 시간 속에 사는데 지금 현재도 찰나로, 현재가 찰나로 과거가 됩니다. 과거가 되면 현재가 없어요. 현재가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은 우리가 지식으로 보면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일 년 전도 있고 과거도 일 년 미래도 있습니다. 그런데 찰나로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우리는 시간 차각차각차각 시간이 가지 않습니까? 찰나로 시간이 넘어가요. 초, 초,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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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넘어가는데 내가 그 시간 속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걸 그냥 생각으로서는 들어갈 수가 가기가 힘들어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찰나를 한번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찰나를 어떻게 들어가? 지금 시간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초가, 크게는 초가 지나가고 있죠. 일 초, 일 초, 일 초 착, 착, 착 지나갑니다. 그러면 현재가 초단, 크게는 초 단위로 넘어갑니다. 착. 일 초 후에 과거, 일 초 후에 과거, 일 초 전에 미래, 현재, 과거, 초 단위로 넘어갑니다. 이 크게, 크게 해서 그런 겁니다. 크게 해서 그 넘어가기 때문에 그 찰나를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찰나가 찰나로 넘어가는 줄 알면 집착이 떨어져요. 우리가 좋다 나쁘다 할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음, 무아, 무아에서는 어, 깨달아서도, 깨달아서도 무아를 내가 없는 줄 알지만 우리가 우리 살아가는데 에, 내가 없으면 문제되는 게 있습니까? 내한테 좋은 일도 그렇고 나쁜 일도 그렇고 내라는 이 존재가 없으면 내한테 다치는 게 없어요. 문제될 게 없습니다. 내가 나쁜 일이 일어나도 내 탓이고 좋은 일이 일어나도 내 탓이고 잘 살아도 내 탓이고 못 살아도 내 탓이고 이 세상 살아가는데 남의 탓이 없습니다. 전부 내 탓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나는 잘못한 거 없는데 상대가 잘못했어. 내가 곤욕을 겪었는데 왜 그게 내 탓이야? 요걸 깊이 들여다봐야 됩니다. 마음으로 깊이. 내가 쉽게 말해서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상대가 뭐 다른 상대가 무슨 행동을 해도 내가 저촉을 안 받습니다. 그런데 내라는 존재가 딱 나오면 상대가 뭘 하면 저촉을 받아요. 욕을 하면 욕을 듣게 되고, 나쁜 소리를 하면 나쁜 소리를 듣게 되고, 지나가다가 내 앞에 발로 굳으면 내가 그대로 넘어져요. 그게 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라는 존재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라는 존재가 없으면 모든 데 걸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에 살아가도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내가 존재함으로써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남 탓이 없습니다. 깊이 쳐다보면 남 탓이 없어요. 다 내 탓입니다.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생기는 겁니다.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고, 다음 영상에 또 음, 좋은 얘기를 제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